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장전 뉴스, 개인 투자자를 위한 실시간 주식 뉴스, 퇴근길 오늘의 시황 허브리핑으로 주식 투자를 마무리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. LG디스플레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호재가 좀 하나 나와줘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저희가 시작을 하기 전에 일요일부터 브이아이피 체험을 시작을 합니다. 아직까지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 꼭 한 번씩 오셔가지고 어, 많은 혜택 받아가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럼 LG디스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LG디스플레이가 이런 이익 레벨이 좀 달라지고 아이티 오엘이디 시장의 확대라는 키워드가 함타인 시장에서 부각을 받아줬다 어, 라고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요 내용을 제가 한번 쭉 체크를 해봤는데요. 그걸 좀 보자면 기본적으로 이런 엘시디 패널 가격 움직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익 변동성은 어느 정도 나아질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. 당연히 엘시디 패널 가격이 하락하면 이 마진이 적게 나와주는 건 뭐 지나가는 초등학생도 알만한 그런 키워드잖아요. 그쵸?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과거 대비해서 그 폭이 굉장히 많이 줄었다라는 게 요점입니다. 예전에는 과거 엘시디 가격 올라가면 주가 올라가고 내려가면 주가 내려가는 그런 굉장히 일차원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요즘에는 아니죠. 오히려 이제 애플을 중심으로 한 이런 아이티 기기 내에 오엘이디가 보급이 확대가 됐고요. 더블유오엘이디 패널 이런 저변 확대에 따라 가지고 이익 체력 또한 강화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우리가 딱 두 가지로 잡아볼 수 있는데, 하나는 이런 이익 레벨이 좀 많이 달라졌다라는 것이고, 둘은 아이티 오엘이디 시장이 확대가 됐다라는 것입니다. 결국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한 이 원자재 시장에서의 플로우에 연연치 안, 않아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적이게 바뀌어지고 있다는 뜻이고, 애플이라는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런 어, 오엘이디 시장에서의 확대도 좀 점쳐지고 있다라는 겁니다. 물론 이번 일 분기는 좋지 않다 보니까, 물론 이번 일 분기는 좋지 않다 보니까 그 뭐 그런 결과물이 좀 나와줄 수 있죠. 왜냐면 업황이 좋지 않으니까요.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예, 예. 그렇게 되면 그 정도까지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결국 중국 시장이 좀 밀렸다라는 게 좀 많이 아쉬운 거죠. 결국 중국 시장에서는 무슨 이슈가 있을까요? 어, 대한민국 오엘이디 시장을 꺾어버렸죠. 중국이. 그만큼 가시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다 보니까 일 위 국가에서 이 위로 밀려났다라는 것은 좀 많이 아쉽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국가가 밀어주는 산업은 사실 이기기가 어렵습니다. 그만큼 중국은 공산국가인데 얼마만큼 밀어주겠습니까? 세제 혜택, 공장 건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예, 뭐 임금 지원, 보조금 혜택 이런 거 다 받아보십시오. 이런 거 뭐 저쪽은 탱크 몰고 오고 있는데 나 혼자 뭐 케이 세븐 하나 들고 싸운다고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 정도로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수급 상황을 한번 좀 볼 건데, 어, 금투에서 좀 가시적인 물량이 들어와줬고, 연기금에서 좀 물량이 들어와줬는데요. 제가 판단을 하기로는 외국인들은 여전히 오늘 공매도를 쳤고요. 금융투자는 공매도를 친 물량을 숏커버를 해줬고요. 연기금도 그냥 바닥에서 물량 한번 채워줬습니다. 의미 부여해줄 수 있을 만한 기관들의 물량은 아직까지 나와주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, 어, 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. 여기에서 뭐 숏커버가 계속 들어와주게 되면 반등부터 보여주겠지만, 그래도 의미 있는 가격 밴드 부근에서의 이런 기관 타, 기관 투자자분들의 매수 물량은 어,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 수 없습니다. 예, 좀 더 연속성을 가지고 포지션을 상방으로만 좀 잡아주면, 툭툭 쳐주면 주가는 금방금방 올라가거든요. 여기 구간에서는. 왜냐하면 여기는 굉장히 쌉니다. 예, 굉장히 싼 구간이에요. 그냥 언제 매수 물량이 들어와 줄 거냐, 매수 물량이 들어와 줄 거냐, 매도 물량이 나와 줄 거냐의 차이거든요. 어, 내릴 거냐 올라갈 거냐, 그런 아주 간단 명료한 구간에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주가, 많은 분들이 주가가 빠질 때 우려하시는데, 이 주가의 기업 가치를 어설프게 여러분 훼손시키지를 않습니다. 이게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어 왔어요. 대외적인 이슈로 빠진다? 매수죠. 그거는 너무 단순한 거 아닙니까? 네. 일 분기에 여러분 그 디스플레이, 디스플레이 섹터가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았어요. 왜냐하면 일 분기가 전체적인 비수기 상황인데 뭐 여기서 결과물을 만들어내준다고 뭐 달라지는 거 있겠습니까? 네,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업황 사이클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어요. 업황 사이클이 하방이라는데, 업황 사이클이 이번 분기는 하방이라는데, 뭐 엘지 디스플레이가 어, 뭐 욕난 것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바로 뭐 돈 잘 벌어가지고 어닝 서프라이즈 되겠습니까? 어닝 쇼크 두들겨 맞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정도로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다시 한번 더 힘내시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고 싶고요. 어, 저희 허브경제티비에서, 어, 저희 허브경제티비에서 말씀, 허드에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주신 분들께 그 체험을 시작을 합니다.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을 하고요. 아직까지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 이번에는 꼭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. 시장도 좋고 매매하기도 좋습니다. 어, 카카오톡 아이디는 에이치이알비 이공일구이고요. 저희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주시는 분들께 많은 혜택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습니다. 오늘 깔끔하게 영상 이 정도까지만 진행하면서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